한편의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가 영국 시청자들을 모두 폭풍 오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역대 십 위 드라마로 누적 시청시간이 이억 천이백삼십만 시간이나 된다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길래 유럽 사람들을 눈물바다로 만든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출신으로 지금은 프랑스 교환학생으로 파리 건축학교에 다니고 있는 아이비라고 합니다. 제 할아버지께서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런던에서 폭격으로 무너진 건물들을 복원하는 일에 참여하셨어요. 특히 성바울 대성당의 복원 작업에 깊이 관여하셨는데 저는 그 시절 이야기를 들으며 어릴 때부터 건물에 깃든 역사와 문화에 푹 빠져 있었죠. 결국 그 영향으로 고고인류학을 전공하게 되었고 이번 교환학생 기회에 건축 수업도 들어보고 싶어서 프랑스까지 와서 세계 건축의 역사와 문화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첫 수업날 교수님께서 조별 과제를 내주셨고 저는 프랑스인 시에, 중국인 왕퍼엉, 그리고 한국인 재민과 한조가 되었죠. 우리는 수업이 끝난 후 학교 근처의 카페에서 첫 모임을 가졌어요. 프랑스 학생 시엘은 자신을 신문방송학과 학생이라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소개했습니다. 이어서 중국인 왕퍼엉은 중국 전통 건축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건축학과를 선택했고 프랑스에 유학 중이라고 말했어요. 그는 자금성의 구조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는데 마치 그곳을 직접 설계한 사람처럼 자세히 얘기하더라고요. 자금성의 태화전이 황제의 즉위식과 조회가 열리던 곳이라며 열정적으로 설명할 때는 중국 건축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강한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민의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그의 눈빛에 순간 홀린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자신을 소개하는 모습이 왠지 모르게 인상적이었거든요. 재민은 한국에서 온 건축학도라며 이 수업을 통해 세계 각국의 건축 문화를 배우고 싶다고 말했답니다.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몸을 앞으로 살짝 기대며 음료를 마시는 척 귀를 쫑긋 세웠어요. 왕퍼엉의 중국어 억양이 섞인 영어가 귀에 거슬렸던 것과는 대조적으로 재민의 낮은 중저음은 귀에 쏙쏙 박히며 듣기 좋았거든요. 마치 귀가 맑아지는 듯한 느낌이었답니다. 그런데 옆을 보니 시엘도 재민의 외모와 목소리에 관심이 있는 듯 귀를 뒤로 쓸어 넘기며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사실 역사적으로 우리 영국과 프랑스는 그렇게 좋은 관계가 아니랍니다. 바다 하나를 사이에 두고 서로 시기하며 지내왔죠. 한국으로 따지면 한일 관계와 비슷할까요? 그래서인지 시엘의 행동이 더 거슬렸고 그녀가 관심 없는 척하면서도 재민의 말에 귀 기울이는 태도가 꼴사납게 느껴졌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시엘과 재민 사이를 번갈아 보며 그들의 상호작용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재민이 어색한 분위기를 깨려고 최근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하고 있는 흑백 요리사를 봤냐고 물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저는 요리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입이 좀 짧아서 웬만하면 다 맛있게 먹는 편이라 굳이 맛집을 찾아다니지 않거든요. 그런데 시엘이 갑자기 손뼉을 치며 그 드라마가 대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시엘을 견제하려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시엘의 말을 들으니 흑백 요리사가 공개 첫 주에 넷플릭스에서 비영어권 시리즈 일 위에 올랐다더군요. 심지어 심사위원으로 나온 백종원이라는 분과 안성재 셰프, 그리고 여러 스타 셰프들의 출연으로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흙수저 셰프들이 최고의 스타 셰프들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설정이 특히 흥미롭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재민의 눈빛도 반짝이는 걸 봤습니다. 그는 이 프로그램의 가장 혁신적인 점이 심사위원들이 안대를 쓰고 오직 맛과 향으로만 평가한다는 거라고 설명했어요. 결국 계급장을 다 떼고 공정한 평가를 받을 수 있게 한 시도가 적중했다는 거죠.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이 흑백요리사가 단순한 요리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회적 계층과 편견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렇게 우리의 대화 주제는 예상치 못하게 흑백 요리사 드라마로 흘러갔고 시엘과 재민은 드라마 관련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 동시에 저는 시엘과의 미묘한 경쟁의식도 커져갔어요. 재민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시엘이 보이는 반응을 주시하면서 저도 모르게 그녀보다 더 재민의 관심을 끌고 싶다는 욕구가 생겼거든요. 이런 복잡한 감정 속에서 우리의 대화는 계속 이어졌고 그렇게 조별 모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첫 조별 모임 이후 저는 재민이 언급한 흑백요리사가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의 열정적인 목소리로 설명하던 모습이 계속 떠올랐죠. 결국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그날 밤 노트북을 켜고 넷플릭스에 로그인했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저는 흑백요리사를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처음엔 그저 재민과의 대화 주제를 만들기 위해 시작한 거였는데 어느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푹 빠져들어서 밤을 새웠거든요. 흑백요리사는 첫 장면부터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최고의 셰프들과 재야의 고수들이 계급장을 모두 내려놓고 오직 맛으로만 승부를 보는 설정이 정말 신선하면서 긴장감이 넘쳤거든요. 학교 급식 조리사부터 지방의 유명한 중국집 사장님까지 정말 다양한 고수들이 참여해 눈을 뗄 수 없는 요리들을 선보였죠. 그들의 진지한 표정, 칼질 소리, 그리고 음식을 만드는 과정은 마치 예술 작품을 창조하는 것 같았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드라마에 푹 빠져 있다 보니 어느새 창밖으로 해가 뜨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한국 드라마의 매력에 눈을 뜨게 되었고 넷플릭스가 추천해주는 다른 한국 드라마들까지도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물의 여왕이라는 드라마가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제목 그대로 눈물 그 자체였거든요. 눈물의 여왕을 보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했답니다. 특히 마지막에 남자 주인공이 기억상실증에 걸린 여자 주인공에게 영상 편지를 남기는 삼 분짜리 장면에서는 주인공의 아픔이 마치 제 것처럼 느껴졌어요. 손에 쥐고 있던 티슈는 어느새 다 젖어버렸고 결국 티슈 한 통을 모두 써버리고 말았죠. 그런데 이런 케이드라마 충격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단순히 나에게만 감동을 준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면서 더욱 놀라게 됐거든요. 호기심에 인터넷을 뒤져보니 눈물의 여왕이 넷플릭스 역대 십 위 드라마로 미국 시청자들을 모두 오열시키며 K멜로에 완전히 빠지게 한 작품이더라고요. 심지어 누적 시청시간 합계가 이억 천이백삼십만 시간이라는 사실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전 세계를 눈물바다로 만들고 있었던 거죠. 더 찾아보니 넷플릭스 역대 일 위 드라마가 오징어 게임이라는 한국 드라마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한국 드라마의 세계적인 인기를 실감하는 순간 내가 지금 세계적인 문화 현상의 한가운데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답니다. 이렇게 한국 드라마에 빠져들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이 커져갔어요. 드라마 속 인물들이 먹는 음식, 입는 옷, 사용하는 물건들까지 모든 게 새롭고 흥미롭게 느껴졌죠. 특히 재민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 몸이 근질근질해졌어요. 그와 함께 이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거든요. 그러던 중 우리는 또 한 번의 조모임을 가졌고 이번에는 캠퍼스 카페에서 만났죠. 대화가 시작되자 재민이 흑백 요리사에 대해 또다시 언급했어요. 특히 닉네임 히든 천재 요리사가 만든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하더라고요. 그러자 요리사의 딸인 시엘이 이때를 놓치지 않고 재민의 말에 대답했어요. 자기도 그 요리사의 알리오 올리오 만드는 장면을 봤는데 너무 재밌었다면서 자신도 프랑스 정통 파스타를 잘 만든다고 자랑했죠. 그러더니 갑자기 시엘이 내일 자신의 집에서 파스타를 대접하고 싶다며 재민에게 제안했어요. 재민은 갑작스러운 시엘의 말에 살짝 당황한 듯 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거절하면 시엘이 무안해하지 않을까 고민하는 것 같았죠. 저는 이때다 싶어서 저도 같이 가서 먹고 싶어요라고 말해버렸습니다. 재민이 고개를 돌려 저를 보며 살짝 미소 지었죠. 그러더니 그럼 우리 다 같이 시엘 집에 가서 파스타 먹고 노는 건 어떨까요? 라고 제안했어요. 시엘의 표정이 살짝 일그러지는 걸 봤지만 그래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재민 그리고 왕퍼원까지 다 같이 시엘의 집을 방문하게 됐어요. 시엘은 원래 재민만 초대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우리 모두가 가게 됐고 파스타도 사 인분이나 준비해야 했죠. 시엘의 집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코를 자극하는 향긋한 냄새가 났어요. 시엘이 정말로 우리를 위해 요리를 준비한 모양이었죠. 그녀는 자신있게 우리에게 자신의 특제 파스타를 맛보라고 권했어요. 그 모습을 보니 왠지 모르게 긴장되었지만 재민의 눈빛이 반짝이는 걸 보고 저도 모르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답니다. 우리가 파스타를 먹는 동안 시엘은 요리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했어요. 프랑스 정통 파스타의 역사부터 시작해 자신만의 특별한 레시피까지 마치 전문 요리사처럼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데 문득 주방 쪽으로 시선을 돌리다가 눈에 띄는 것을 발견했답니다. 바로 한국산 코스트코 알리오 올리오 소스였어요. 제가 자취를 하면서 자주 사는 제품이라 제품명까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죠. 순간 당황스러웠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답니다. 식사를 마치고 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갑자기 왕퍼엉이 한국 음식에 대해 언급했어요. 특히 김치에 대해 비하하는 발언을 했는데 그 말을 듣자마자 저도 모르게 화가 치밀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왜 왕퍼엉이 재민에게 공격적인 발언을 흘리는 것인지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지난번 시엘이 재민에게 파스타 먹자고 초대했을 때 왕퍼엉이 흠칫하던 표정을 지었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어쩌면 왕퍼엉이 시엘에게 관심이 있었는데 재민을 견제하려고 그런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왕퍼엉의 말에 재민은 살짝 인상을 쓰더니 차분하게 김치의 역사와 문화적 가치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재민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그의 침착하면서도 자부심 넘치는 모습에 더욱 매료되었답니다. 왕퍼엉의 발언에 대해 재민이 대응하는 걸 보면서 저는 용기를 내어 재민의 의견을 지지했어요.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운 것들을 떠올리며 김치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한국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문화유산이라고 말했죠. 그러자 재민은 저에게 고마워하는 눈빛을 보냈고 그 순간 왕퍼엉과 시엘, 재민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저는 재민의 따뜻한 미소를 보며 이런 작은 순간들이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렇게 시엘의 집에서의 이 모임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지만 저에겐 잊지 못할 경험이 되었죠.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고 재민과의 관계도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 같아 기뻤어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 조 안에서의 복잡한 인간관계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왕퍼엉이 시엘을 바라보는 눈빛, 시엘이 재민에게 보이는 관심, 그리고 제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재민에 대한 감정, 이 모든 것이 뒤엉켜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복잡한 마음을 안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도저히 마음을 가라앉힐 수가 없었습니다. 수업 준비도 해야 하고 조별 과제 준비도 해야 하는데 머릿속이 복잡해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았죠. 결국 저는 다시 집 밖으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파리의 거리를 걸으며 지난 시엘의 집에서 있었던 일들을 곱씹어 보았죠. 센 강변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재민의 미소, 시엘의 표정, 왕퍼엉의 눈빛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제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감정들도 하나씩 들여다보았죠. 그러다 문득 센 강변에 다다랐을 때 눈앞에 익숙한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심장이 쿵하고 뛰더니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어요. 재민이었어요. 그가 강변을 바라보며 서 있는 모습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다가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는 사이 그가 고개를 돌렸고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어요. 그 순간 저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음을 느꼈습니다. 재민이 먼저 미소 지으며 다가왔어요. 아이비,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정말 우연이네요. 그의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긴장이 풀리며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재민은 먼저 미소 지으며 저에게 다가와서 이 근처에 사는 건지 산책 중이었는지 물었죠. 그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저는 어버버하다가 겨우 집에 가는 길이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연히 파리의 거리를 함께 걷게 되었어요. 제 심장은 마구 뛰기 시작했고 무슨 말로 대화를 이어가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영국도 그렇지만 프랑스 날씨는 정말 변덕스러워요. 맑은 하늘이었다가도 갑자기 비가 내리고 또 금세 그치곤 하죠. 이런 날씨 때문에 프랑스 사람들은 매번 우산을 챙기는 것을 엄청 귀찮아합니다. 보통 우산을 챙기지 않고 그냥 비를 맞으며 걸어 다닌답니다. 어차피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그칠 비라고 생각하거든요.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비를 맞으며 걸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재민이 가방에서 우산을 꺼내 제게 씌워주는 거예요. 재민은 오른손으로 우산을 들고 가방을 뒤로 넘겼는데 걸을 때마다 그의 왼쪽 가슴이 제 오른쪽 뺨에 스쳤어요. 재민에게서 나는 은은한 비누 향기가 코끝을 스치자 마음이 더욱 황홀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재민의 품 안에서 행복해하고 있었지만 재민은 오히려 제가 불편할까봐 걱정하는 눈치였어요. 저는 용기를 내어 재민에게 주변 건물에 들어가서 비가 좀 그치면 그때 다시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재민도 저희 제안에 동의하며 마침 이 근처에 파리 한국문화원이 있으니 거기서 비를 피하고 한국 문화도 직접 체험해보자고 함께 가자 제안했죠. 저는 순간 가슴이 뛰었어요. 한국 문화를 체험하면서 재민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고 그와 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망설임 없이 좋다고 대답했죠. 그렇게 우리는 파리 한국문화원으로 향했습니다. 비 오는 파리의 거리를 재민과 함께 걸으며 저는 이 우연한 만남이 특별한 추억이 될 거란 걸 직감했어요. 파리 한국문화원에 도착하자 우리 앞에 새로운 세계가 펼쳐졌어요. 먼저 한복 체험실로 들어갔는데 아름다운 색감의 한복들이 줄지어 걸려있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탄성을 질렀습니다. 재민이 제게 연보라색 저고리와 하늘색 치마를 골라주었는데 그의 안목에 무척 놀랐답니다. 한복을 입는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했어요. 재민이 옆에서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지만 저고리 고름을 매는데 애를 먹었죠. 재민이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머뭇거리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재민이 가까이 다가와 고름을 매주는 동안 저는 숨을 쉬는 것조차 잊었답니다. 심장 뛰는 소리가 너무 커서 고름을 매주는 재민의 귀에 들릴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그렇게 수줍게 재민이 매주는 고름을 하고 거울 앞에 섰을 때 저는 제 모습을 믿을 수 없었어요. 우아하게 흘러내리는 치마의 선, 은은한 색감의 조화까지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죠. 그때 재민이 제 모습을 보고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정말 잘 어울려요. 아이비, 마치 조선시대 공주님 같아요. 그 말에 저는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걸 느꼈어요. 귓가가 붉어지고 심장이 마구 뛰었죠. 재민의 진심 어린 칭찬에 기분이 좋아지면서도 한편으로는 왜 이렇게 설레는 건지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그의 따뜻한 미소를 바라보며 저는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렇게 체험을 마치고 우리는 함께 한국문화원을 나섰고 재민은 문화원 건물의 아름다운 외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재민은 자연스럽게 건축학 개론이라는 한국 영화로 화제를 옮겼습니다. 재민은 이 영화를 이야기하면서 멀리 어딘가를 바라보는 듯했어요. 이 영화는 건축학도의 첫사랑을 다루는 영화예요. 저도 처음 봤을 때 정말 가슴이 뭉클했죠. 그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 저도 이 영화처럼 멋진 첫사랑을 꿈꿔왔어요. 건축에 대한 열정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제 로망이었죠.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아릿해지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문득 내가 그의 첫사랑 주인공이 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죠. 하지만 곧바로 그런 생각을 털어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아이비라고 속으로 생각하면서 정신을 차리려고 애썼어요. 재민은 이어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재민의 아버지는 한국의 유명한 건축가로 덕분에 재민은 어릴 때부터 건축의 아름다움을 가까이서 접할 수 있었다고 해요. 재민은 어릴 때 생각이 나는지 눈을 지그시 감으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설계하신 건물들을 보면서 자랐어요. 그 건물들 하나하나에 담긴 이야기와 열정을 보며 저도 모르게 건축에 푹 빠져들었죠. 재민은 눈빛을 반짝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 건축에 매료되었어요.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한옥의 아름다움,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우리 선조들의 지혜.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의 말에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젠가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건축을 하고 싶어요. 우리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그런 건축 말이에요. 재민의 꿈을 들으며 저는 그의 열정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의 꿈이 마치 제 꿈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다 재민이 문득 말을 멈추고 저를 바라보았어요. 그런데 아이비, 아까 한국문화원에서 한복 입은 모습이 정말 예뻤어요. 마치 한국 전통 건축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담은 것 같았죠. 그의 진심 어린 칭찬에 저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얼굴이 붉어지는 걸 느끼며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죠. 정말요. 고마워요, 재민. 제 목소리가 살짝 떨리는 걸 느꼈어요. 재민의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이 이렇게 흔들릴 줄은 몰랐답니다. 우리는 계속 걸으며 이야기를 나눴고 저는 점점 더 재민에게 그리고 한국 문화에 빠져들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날의 경험은 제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았어요. 재민의 열정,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 그리고 우리 사이에 피어나는 감정까지 이 모든 것이 제 안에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고 있었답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어요. 그렇게 재민과의 문화원 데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파리의 밤거리를 걸으며 우리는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가로등 불빛 아래 재민의 미소가 더욱 빛나 보였고 제 마음도 설렘으로 가득 찼답니다. 그때 문득 뒤에서 누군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천천히 돌아보는 순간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죠. 뒤를 돌아보니 거기엔 시엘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나는 걸 보고 저도 모르게 한 걸음 물러섰죠. 시엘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고 그녀의 눈가가 붉어진 것을 보니 울었던 것 같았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우리를 번갈아 쳐다보며 물었죠. 우리 사이가 어떤 관계냐고요. 그 말에 저는 당황해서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입술이 떨리고 손바닥에 식은땀이 났고 재민도 어색한 표정을 지었어요. 시엘은 우리의 반응을 보고 뭔가 확신한 듯하며 입술을 꽉 깨물며 씁쓸한 표정을 지었죠. 그리고는 한마디 말도 없이 돌아서 빠르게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살짝 떨리는 걸 보니 울음을 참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녀를 붙잡고 싶었지만 몸이 굳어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재민도 마찬가지였죠. 우리는 그저 멍하니 시엘의 뒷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파리의 밤거리에 우리 셋의 복잡한 감정만이 남겨진 것 같았답니다. 다음 날 우리는 학교 근처 카페에서 조별 모임을 가졌습니다. 카페에 들어서는 순간 공기가 무거워진 걸 느꼈죠. 시엘은 창가에 앉아 우리를 날카롭게 쳐다보고 있었고 왕퍼엉은 팔짱을 낀 채 불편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자리에 앉자마자 시엘이 어제 우리가 재미있게 데이트를 했냐고 물어봤었고 그녀의 목소리에 가시가 돋아 있었죠. 저는 당황해서 말을 더듬었고 그때 왕퍼엉이 끼어들어 중국에서는 팀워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개인적인 감정은 뒤로 하고 과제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의 말투에서 묘한 질투심이 느껴졌어요. 저는 이 상황을 중재하려 노력했습니다. 모두 오해가 있는 것 같으니 차분히 이야기해 보자고 제안했지만 제 말은 공허하게 울렸죠. 그때였어요. 카페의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시엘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며 지난번 파스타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실 프랑스 정통 파스타를 할 줄 모른다고 고백하더라고요. 원래는 재민만 초대해 천천히 요리하려 했는데 갑자기 우리 모두가 오는 바람에 급하게 한국산 파스타 소스로 요리를 했다고 설명했죠. 시엘은 이 모든 게 제 탓이라며 저를 노려봤어요. 제가 끼어들지 않았다면 재민과 둘이서 멋진 저녁을 보낼 수 있었을 거라고 말하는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저를 향해 날카롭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일부러 시엘의 거짓말을 재민에게 일러바쳐 그의 관심을 받았다고 추궁하더군요. 심지어 한국 문화원에서 우리가 데이트를 했다고 확신한다며 쏘아붙였습니다. 시엘의 갑작스러운 말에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고 재민의 표정도 복잡해졌어요. 그때 왕퍼엉마저 끼어들어 재민 때문에 시엘이 이렇게 됐다며 화를 내는 바람에 모든 게 뒤엉켜 버렸습니다. 저는 순간 머리가 복잡해졌지만 이대로 오해가 쌓이는 걸 두고 볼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할 말을 하려는 순간 시엘은 카페를 뛰쳐나가 버렸고 왕퍼엉도 짐을 챙겨 나갔습니다. 재민과 저만 남게 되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때 재민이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상황을 대충 이해했다며 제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오히려 당황했을 저를 배려하며 시엘이 감정에 휩싸여 무언가 크게 착각한 것 같다고 말했죠. 재민의 말에 안심이 되어 조심스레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설명했어요. 문화원에서의 우연한 만남, 시엘의 집에서 파스타 소스를 발견했을 때의 당혹스러움, 그리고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망설였던 제 심정까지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재민은 처음엔 말없이 듣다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자신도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몰랐을 거라며 저의 마음을 이해해 주었어요. 그의 따뜻한 반응에 제 마음도 조금씩 편안해졌답니다. 시엘과 왕퍼엉과의 갈등 이후 우리 조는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세계 건축의 역사와 문화 수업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날 수업 주제는 세계 각국의 유명 건축물이었습니다. 교수님께서 학생들에게 자국의 대표적인 건축물에 대해 발표하라고 하셨을 때 왕퍼엉이 가장 먼저 손을 들었답니다. 왕퍼엉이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손을 들고 만리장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만리장성이 세계에서 가장 길고 웅장한 건축물이며 중국의 위대한 역사와 문화를 상징한다고 열변을 토했죠. 마치 재민보다 자신이 뛰어나다는 이해할 수 없는 열등감의 표현처럼 왕퍼엉은 중국 만리장성의 뛰어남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교수님은 왕퍼엉의 자부심 섞인 말에 미간을 약간 찌푸리시더니 말씀하셨어요. 만리장성은 흉노와 북방 민족의 침략을 막기 위해 연결해서 쌓은 성벽이라고 보는 게 맞고 이를 건축물로 분류하기엔 무리가 있다고 하셨죠. 왕퍼엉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이내 목소리를 가다듬고 만리장성은 중국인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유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교수님은 고개를 저으시며 다시 말씀하셨어요. 그런 중화사상 때문에 성벽을 건축물로 포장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하시면서 그 근거로 만리장성의 길이가 자꾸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셨죠. 이천구 년에 만리장성 길이가 종전 길이 이천오백 킬로미터보다 훨씬 더 긴 팔천팔백오십일 킬로미터로 발표된 사건을 예로 드셨어요. 이 말을 들은 왕퍼엉은 얼굴이 붉어졌지만 곧 자세를 바로 하고 말했어요. 중국 만리장성은 기원전 이백이십 년 진나라 진시황 때부터 쌓기 시작해 명나라 시대까지 계속 건축되었다고 설명하면서 최근에는 만리장성의 최고 동쪽인 상하이와 가까운 산하이관에서 더 동쪽인 압록강변의 단둥 후산장성까지 연장되었다고 말했죠. 그때였어요. 조용히 듣고만 있던 재민이 갑자기 손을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이 반짝이는 걸 보고 저는 뭔가 중요한 말을 할 거라고 직감했죠. 재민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후산장성은 고구려의 대표적인 산성으로 박작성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중국이 고구려의 역사까지 자신의 역사로 편입하려는 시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왕퍼엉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지만 이내 목소리를 높이며 반박했죠. 고구려는 중국의 속국으로 조공을 바치던 나라였어. 그 말에 교실 안의 공기가 팽팽해지는 걸 느꼈어요. 하지만 재민은 미소를 지으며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고구려는 독립국가였습니다. 육백사십팔 년 당태종의 침략에도 함락되지 않았던 곳이 바로 이 박작성이에요. 중국도 후산장성 증개축 이전에는 고구려 유적으로 인정했었죠. 재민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재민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서쪽의 신장위구르 자치구까지 만리장성을 연장한다고 발표했어요. 이대로라면 만리장성이 아니라 이만리장성이 되어버릴 거예요. 그의 말에 교실 안에서 학생들이 키득키득하는 작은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왕퍼엉은 당황한 듯했지만 이내 목소리를 가다듬고 반격했습니다. 한국은 힘이 없어서 삼국통일도 당나라의 도움으로 했잖아. 독자적인 문화와 권력을 가진 적이 없었다고. 그의 목소리에는 약간의 떨림이 느껴졌어요. 그러자 재민의 눈빛이 더욱 강렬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하지만 힘있게 말했죠. 그렇지 않습니다. 고구려는 수나라와 당나라의 침략을 물리쳤고 신라는 삼국통일 이후 당나라의 침략 야욕에서 완전히 벗어나 독립국가를 이루었습니다. 재민의 말에는 거침이 없었어요. 그는 계속해서 설명했죠. 신라는 삼국통일 후 당나라의 침략 야욕을 위해 설치된 도독부 세 개를 모두 철폐했습니다. 특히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에서 무려 스무두 차례에 걸친 격전 끝에 당나라 수군 사천여 명을 무찔렀죠. 재민의 목소리가 점점 더 힘차게 울려 퍼졌어요. 그렇게 신라는 고구려가 멸망한 이후 육백칠십육 년까지 당나라에 대하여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고 대동강 이남의 백제 땅과 고구려 옛 땅까지 스스로의 힘으로 지켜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라는 고구려와 백제 유민들과 힘을 합쳐 당나라의 한반도 지배 야욕을 꺾고 진정한 삼국통일을 이루었습니다. 재민의 말이 끝나자 교실은 잠시 정적에 빠졌어요. 왕퍼엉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는 게 보였죠. 그는 더 이상 반박할 말을 찾지 못하는 듯했어요. 그때 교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어요. 재민군의 말이 맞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자세가 중요해요. 교수님의 말씀에 교실 안의 긴장감이 서서히 풀리는 걸 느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재민과 함께 캠퍼스를 걸으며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재민에게 건축학과 학생인데 어떻게 역사에 대해 그렇게 잘 알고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제 질문에 재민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미소를 지으며 건축과 역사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고 설명했어요. 재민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한국의 문화재 복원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어요. 특히 숭례문 복원 과정에 재민의 아버지가 참여했다는 말에 깊은 인상을 받았죠. 재민이 아버지의 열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한국 역사와 건축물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이야기는 마치 제 자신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어요. 그 순간 저도 제 할아버지께서 이 차 세계대전 후 런던의 건물 복구 사업에 참여하셨던 기억이 떠올랐거든요. 저 역시 그 영향으로 고고인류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점을 재민에게 말했죠. 그 순간 우리의 이야기가 이렇게 맞닿아 있다는 사실에 신기함을 느껴졌습니다. 재민은 이어서 중국의 사례를 들며 한국은 문화재를 보존하고 복원하려 하고 있지만 중국은 만리장성 복원 과정에서 한국의 고유 역사를 부정하고 왜곡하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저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역사 보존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대화가 깊어질수록 재민과 저 사이의 공통점이 더욱 뚜렷해졌어요. 재민이 한국의 문화재 복원이 단순한 건물 재건이 아닌 그 시대의 기술과 정신을 되살리는 일이라고 말할 때 저는 그의 눈빛에서 진정한 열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지키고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그의 꿈은 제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리는 듯했죠. 이 대화를 통해 저와 재민은 단순한 학우 관계를 넘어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어요. 우리의 공통된 배경과 관심사는 앞으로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탐구하는 여정의 시작점이 될 것 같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함께 새로운 활동을 계획하며 역사와 문화를 통해 서로를 더 이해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거란 기대에 부풀었어요. 이 특별한 인연이 앞으로 어떤 흥미로운 경험으로 이어질지 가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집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국 고대사를 왜곡하는 중국은 어딜 가나 있나 보네요. 신라 삼국 통일의 독자성을 말한 재민 학생의 말도 인상 깊습니다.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감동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